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공부 들어왔고요. 칠 절의 말씀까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가 첫 번째 작은 단락인데요. 칠 절 말씀까지 공부 마쳤어요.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군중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닥쳐올 그 진노를 벗어나도록 하라고 가르쳤는가라고 얘기하는 부분까지였었죠. 자, 그렇다면 닥쳐올 진노를 벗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이 팔 절 말씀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자, 교재는 이십팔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삼십이 페이지 이십일 번 단어부터입니다. それなら 그렇다면 悔い改めに, 자, 悔い改め 명사입니다. 회개에 ふさわしい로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어울리다. 형용사니까 명사를 바로 수식하게 되겠죠. 実を結びなさい. 結び는 기본형이 結ぶ가 기본형이에요. 앞에 있는 実を結ぶ 한꺼번에 묶어서 관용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열매 또는 결실을 맺다. 회개에 어울리는 결실 또는 열매를 맺으시오. 이게 닥쳐올 진노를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굵은 인용부호가 보이시죠? 이 굵은 인용부호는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말하는 얘기입니다. 我々の父は, 자, 我々 대명사입니다. 여기서 지금 이것이 한자가 보이지 않는데요. 참고적으로 한자를 써드리면 나아자를 두 번 쓰는 거예요. 우리들, 우리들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다. 다라는 말은 단정의 조동사라고 합니다. 뭐뭐이다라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이다. という라고 말하는 考えを 생각을 起こしてはいけません.起こす 일으키다, 세우다 라고 하는 동사이고요. 때형으로 고쳐주고 てはいけません이라고 하는 문형을 사용했군요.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 팔 절 말씀이 조금 긴데요. 여기까지 제가 중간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それなら悔い改めにふさわしい実を結びなさい。我々の父はアブラハムだという考えを起こしてはいけません。 그렇다면 회개에 어울리는 상당하는 상응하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우리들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라는 말이에요. 자, 팔 절 두 번째 파트로 가겠습니다. 言っておきますが, 자, 테형에서 잠깐 끊으시고요. 何々ておく라고 하는 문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おきます의 기본형이 おく라는 뜻이에요. 뭐뭐 해 두다, 뭐뭐 해 놓다. 말해 두겠습니다만 神は 하나님께서는 これらの石ころからでも, 자, 石ころ 명사입니다. 자갈 또는 돌멩이. 명사 뒤에 から가 나오면 뭐뭐에서부터, でも라고 하는 말은 뭐뭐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의 돌멩이에서부터라도, 하시려고만 하시면 돌멩이에서부터라도 아브라함の子らを 아브라함의 자식들을 起こす 아까 나왔던 일으키다라는 동사죠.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가능동사, 마치 공식 같은 패턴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 노는 것이고요. 예, 이렇게 가면 되겠죠. 팔 절의 두 번째 파트 정리하시겠습니다. 言っておきますが神はこれらの石ころからでもアブラハムの子らを起こすことができるのです。 말해 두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의 돌멩이에서부터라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일으켜 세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우리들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은 가당치가 않습니다. 흙으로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니 돌멩이로 아브라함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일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좀 나쁜 말로 말하니 말하면 이렇게 어떤 특권이나 이렇게 어떤 혈연적인 계보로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큰 소리 칠 이유가 하나도 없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구 절 말씀으로 가보실게요. 자, 구 절 말씀. 자, 구 절 말씀 끝에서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이 지금 세례 요한이 군중들을 향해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하는 부분이에요. 자, 斧も. 자, 斧 명사입니다. 도끼예요. 한자가 굉장히 독특하죠? 도끼 부자입니다. すでに라고 하는 단어까지 끊으셔야 돼요. 이미, 벌써.
木の根元に 조사이니까 또 끊으시고요. 根元라는 말이 밑동라는 말인데 木の根元 한꺼번에 묶겠습니다. 나무 밑동. 置かれています. 자, 기본형 置く 두다 놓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주고 れる라는 조동사 수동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놓여져 있습니다. 도끼가 나무 밑동에 놓여져 있어요. 뭐 하려고 놓여져 있겠어요? 뭐 당연히 나무를 자르기 위한 목적 아니겠습니까? だから 그러므로 良い実を, 자, 良い 형용사 좋다. 良い実を結ばない木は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쓸모가 없죠. 그러니 나무 밑동가리 밑에 도끼를 두고 이 나무를 잘라내기 위해서 이미 놓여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すべて 모두 切り倒されて, 자, 기본형은 切り倒す가 기본형입니다. 사실 이런 동사는 지금 복합 동사죠. 두 개의 동사가 합쳐졌습니다. 베어 넘어뜨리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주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역시 수동으로 갈 거예요. 베어 넘어뜨려져서 火に投げ込まれます. 자, 기본형은 投げ込む가 기본형입니다. 집어넣다, 던져넣다. 어디에요? 火, 불에. 그러면 投げ込む 역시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지요. れる라는 조동사 또 붙였습니다. 이것도 역시 수동. 지금 하나의 절에서 수동이 세 군데나 쓰였군요. 자, 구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斧もすでに木の根元に置かれています。だから、良い実を結ばない木はすべて切り倒されて火に投げ込まれます。도끼도 이미 나무 밑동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베어 넘어뜨려져서 불에 던져 넣어질 것입니다. 이 말씀은 회개하지 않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런 나무는 필요가 없으니 잘라서 나무 불에 집어 던져 넣을 것이라고 했죠. 이것은 완전한 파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세례 요한이 예, 강조하고 있는 말은 뭐예요? 예, 회개하라 이 말입니다. 구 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자, 십 절 말씀으로 가보시죠. 자, 십 절. 群衆はヨハネに尋ねた. 자, 기본형은 尋ねる 묻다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군중은 요한에게 물었다. 이제 인용부호 열리고 인용부호 바로 닫혔습니다. 십 절 여기 끝이거든요. 이 부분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それでは 접속사 그러면 私たちは 우리들은 どう 어떻게 부사입니다. すれば 사행 불규칙 동사 する라고 하는 동사의 가정형 하면 よい 좋다 노는 것이고요. でしょうか 뭐뭐일까요? 자, 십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群衆はヨハネに尋ねた。それでは私たちはどうすればよいのでしょうか。 군중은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일까요? 여기서 이 군중들은 사실 이곳에 모여있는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정작 이렇게 요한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방법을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세리들, 그 밖에 좀 이렇게 좀 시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군인들, 이런 사람들만 요한에게 질문을 던진 것으로 나오죠. 일단 먼저 어떤 군중들이 물어봤습니다. 자, 요한이 그렇다면 대답해 주겠죠? 자, 십일 절 말씀까지 가시겠습니다. 요하네와 고타에다. 요한은 대답했다. 자, 인용부호 열렸습니다. 시딱이요. 자, 시딱이라는 말은 사전상의 뜻은 속옷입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방은 일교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이게 겉으로 이렇게 긴 옷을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 옷 안에다가 이렇게 짧은 속옷을 입고 다닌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날씨의 변화가 이렇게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 그럴 때는 이제, 예, 예상 외로 옷을 입기 위해서 준비하고 다니죠. 그런 옷을, 속옷을 にまい 두 장, 持っている人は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속옷을 持っていない人に 갖고 있지 않은 사람에게 分けて. 자, 기본형은 分ける가 기본형이에요. 나누다, 분배하다. あげなさい. 자, 기본형은 あげる가 기본형입니다. 주다라는 수수동사에서 나왔어요. 일단 십일 절 말씀 여기까지이고요. 자, 십일 절 말씀은 두 줄이 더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끝나게 됩니다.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食べ物を持っている人も. 자, 食べ物 먹을 것 또는 음식, 먹을 것을 갖고 있는 사람도 同じようにしなさい. 자, 同じように 같은 식으로 하십시오. 어떻게 같은 식으로요? 나눠서 분배해 주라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십일 절 말씀.
요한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준 것이죠. 이 지금 요한이 이 문장에서 하고 싶은 것은요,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고 물질을 서로 혼자서만 이렇게 소유하지 말고 서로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서로 나누어 주고 하라, 베풀라, 이런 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요하네와答えた。下着をにまい持っている人は持っていない人に分けてあげなさい。食べ物を持っている人も同じようにしなさい。 해석하고 마칠게요. 요한은 대답했다. 속옷을 두 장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갖고 있지 않은 사람에게 나눠서 주십시오. 먹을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같은 식으로 하십시오. 라고 말하며 십일 절 말씀 일단 마쳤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요, 십일 절 말씀에서 또 한번 끊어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십이 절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